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육 학년도 단결홍익 총선거 제십구 대 경제학부 선거본부 학생회 회장단 정후보 이지환.
부후보 강세현입니다.
저희 선거본부의 이름은 위드, We Are the Harmony, 즉 우리 모두의 조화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경제학부 안에서 서로 다른 생각, 다른 전공, 다른 학년이지만 함께 어우러지는 학부 공동체를 만들고 싶다는 마음에서 출발했습니다. 혼자서는 미약하지만 함께라면 강해지는 학부, 모두가 존중받고 참여할 수 있는 학부, 그런 경제학부를 만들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금의 경제학부는 다양한 전대 학생회들의 노력으로 많이 발전해왔습니다. 이러한 선배 학우분들의 헌신을 이어받아 저희 학생회는 학업, 복지, 소통, 교류 이 네 가지 핵심 가치를 중심으로 학부가 한층 더 단단해지기 위한 기반을 다지고자 합니다. 저희는 대단한 변화보다 확실한, 확실한 개선을 목표로 모든 학우분들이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이루고자 합니다.
위드가 지향하는 학생회의 목표는 모두의 조화입니다. 의견이 다르더라도 존중받는 공간, 어떤 학번이든 편하게 참여할 수 있는 학부, 그리고 누구나 도움을 청할 수 있는 든든한 공동체를 만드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이를 위해 교류, 소통, 복지, 학업의 네 가지 축을 중심으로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약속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교류입니다. 저희는 학부 안팎의 활발한 교류를 위해 더 열린 경제학부를 만들겠습니다. 타 대학 연계 체육대회와 일일 오프 개최를 통해 홍익대학교 경제학부의 이름을 외부에 알리고 학우들 간의 유대감을 키우겠습니다. 또한 제휴업체를 마련하여 학우들의 실질적, 실질적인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식당과 여러 편의를 느낄 수 있는 부분에 대하여 학생들이 자주 이용하는 공간부터 경제학부 학생이라는 자부심이 체감될 수 있게 하겠습니다. 다음은 소통입니다. 저희는 학생의 모든 의사결정이 학우분들의 의견에서 출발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쉽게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 오픈 채팅방 및 설문조사 시스템을 구축하여 학우의 모든 목소리가 반영되는 구조를 만들겠습니다. 또한 복수 전공생, 휴학생, 편입생 등 다양한 학우들이 느낄 수 있는 소속감의 단절을 해소하기 위한 전, 전용 소통 창구를 마련하겠습니다. 단 한 사람의 의견이라도 귀를 기울이고 그 결과를 학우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공유하는 열린 학생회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복지입니다. 학생들이 실제로 느낄 수 있는 변화를 만들겠습니다. 과방 복지 물품을 확대하여 누구나 편하게 머무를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며 경제학부 학습실을 재정비하여 조용하고 쾌적한 학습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경제학부의 복지는 누구나 이용할 수 있고 모두가 만족하는 복지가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학업입니다. 경제학부는 이때까지 뛰어난 교수님들의 노력이 뒷받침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때때로 교수님들의 연구나 전공 분야가 멀, 멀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저희는 이러한 거리를 좁히기 위해 교수진 인터뷰 프로젝트를 정기적으로 진행하여 교수님들의 연구 분야와 전공 방향을 쉽게 이해하고 학생들이 진로 선택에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진, 전공 진로 포럼을 개최하여 선배님들과 교수님, 재학생이 한자리에 모여 서로의 경험과 조언을 나누는 진로 상담의 장을 만들겠습니다. 단순한 공부에 그치지 않고 왜 배우는가, 무엇을 위해 배우는가를 함께 고민하는 학문적 공동체로 발전시키겠습니다.
학생회는 누군가의 이름이 아니라 모두의 의지가 모여 함께 만들어지는 공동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위드는 그 함께의 의미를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며 조화의 중심에서 모두가 하나로 연결된 경제학부를 만들겠습니다. 학우분들의 목소리가 들리고 학우분들의 생각이 존중받는, 그리고 모두가 성장하는 경제학부를 만들어가기 위해 학우 여러분들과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전진 경제 We are the Harmony. 지금까지 제십구 대 경제학부 선거본부 학생회 회장단 후보
정후보 이지환.
부후보 강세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